미야자키 현 북부 평야부에서의 지진. 최대 예상진도 4.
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4 occurred.
진도속보입니다. 2일 23시경 최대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진원정보입니다. 2일 23시경 최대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미야자키 현 북부 평야부, 지진의 규모는 4, 3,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미야자키 현 북부 평야부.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2일 23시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미야자키 현 북부 평야부, 지진의 규모는 4, 3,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미야자키 현 북부 평야부.